아싸! 엘보 갸꿀. 스르륵. 어, 순배. 스르륵. 아, 혼중. 동화 갈까요? 엘보 떴다는데? 엘보 좋아요. 버닝 서버에서는 아주 그냥 귀한 귀한 적이죠. 와, 두 개다. 우! 세상에. 에픽이 나와도 모자가 나오네. 신발 에픽 나왔고. 오케이, 망토 에픽. 에픽템 먹, 먹었니? 망토 먹었고. 모자 모자. 아, 네.
와우.
오, 야, 이거 뭐야? 오! 예! 아, 이럴 수가 있나. 쪼랩템 신발 돌려가지고 토드를 하면 되지. 보물의 룬. 님도 가능성 있음. 고고고고고고. 보물의 룬. 먹자 먹자 먹자. 열심히. 오케이, 망토 에픽 하나 더 먹었고. 다음 저기 기회를 노려봅시다 우리. 야, 힘 사십팔 나왔다. 쩐다 이거. 공주문서 바를게요. 가자, 반갈죽으로 이백오 레벨업. 슥. 자, 테라버닝 보상, 테라버닝 플러스 이백오 레벨 달성. 아유, 축하해주신 분 감사드립니다. 코잼 이십 개와 경코잼 두 개.
얘는 패닉, Final Attack, Raging Blow Brandish Leap Attack, Raging Blow Compost Blade. 이, 이거를 이길 수 있는 코어는 지금까지 없는 것 같습니다. 전부 다 지금 아주 되게 좋은 저기 코어가 나와가지고.
오케이, 경험치 쿠폰 두 개 받고, 어, 길드의 축복 쓰고, 노블레스 스킬도 쓰면서 경쿠를 갖다 쓰고, 어, 사냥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슥.
스르륵. 어, 그래도 데스폴트로는 one kill이 나니 다행입니다.
A few moments later.
쓸심 빼야 되는데 쓸심 쿨 타임이 지금 일 분 조금 넘게 남았거든요. 아, 그동안 연습 모드에서 잠깐 몸 좀 풀고 있을까? 길드 노블레스 스킬을 안 쓰고. 아! 아! 잠깐! 어? 어? 잠깐! 아씨! 찐으로 들어왔어! 미쳤는데? 아씨. 아, 나 연습 모드 들어올라는데 어제까지만 해도 내가 이지 시그너스를 못 잡았거든? 와! 와! 그렇지. 발할라 쓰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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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쓸심 코어 빼고 극딜기 가져오자. 어, 어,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쓸심 코어 빼고 콤보 인스팅트 가져옵니다. 어, 각단이 조, 각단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는구만. 오! 신수, 신수 안됩니다. 신수는 바로 죽여야 돼요. 패닉 묻히고 요거 묻히고. 와! 잠깐만! 아씨. 누가 이렇게 몸박 데미지가 세? 신수인가? 이제부터 무, 무적기 좀 아낄게요. 무적기! 그렇지. 이럴 때 쓰려고 내가 무적기를 아꼈지. 이거 히어로만, 아니 미하일만 잘 없애면은 어떻게 가능하겠다. 어, 공반입니다. 마침 시그너스도 동시에 공반을 썼네요. 아주 좋은 타이밍이에요. 와, 잠깐 누구 공격이 이렇게 세? 아, 씨. 무적기 쓸걸. 이제부터 위급하다 싶으면 바로 그냥 저기 무적기 쓰겠습니다. 어, 안돼. 아, 안돼. 어, 살았어. 어, 살았어, 살았어. 일단 살았어. 일단 살았어. 무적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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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기.
필멸자들이 또 기어들어왔구나.
아! 이씨. 소환몹만 어떻게 잘 처리하면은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역시 소환몹 처리가 문제네요. 여러분은 지금 삼만 프로 유튜버 메납님이 이지 시그너스가 아닌 잡몹들과 십 분 동안 똥꼬쇼를 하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이지 시그너스 깨는 거는 진짜 잡몹을 처리하는 게 가장 큰 걸림돌인 것 같습니다. 쓱. 자, 극딜기 쿨이 돌았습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마침 공반 끝난 지도 얼마 안 됐겠다. 이럴 때 극딜을 한번 슥. 이시 체력 호로록 하는 소리 들리십니까? 이제 그만해도 좋다. 이름은 이지 시그너스. 수고했다, 이지 시그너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불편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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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쳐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 아니요, 이지시그입니다. 제가 너무 못 잡아가지고 지금 노멀 시그처럼 보이시겠지만 이지 시그였습니다. 여기서 극딜 쿨 기다리자고? 그럴까? 조금 비겁하지만 그럴까? 음, 살짝 솔깃했다. 수고했다, 이지 시그너스. 아! 깼다 이 짜! 아! 스펙! 코강하고 장비까지 전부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stat은 삼천오백십에 방어율 무시 칠십삼, 보스 데미지 백삼십오 이렇게 들어가 있고, 스탯 공격력 사십칠만 되겠고, 레이징 블로우 강화 십칠 강, 레이지 업라이징 구 강, 인사이징 강화 팔 강, 브레이브 슬래시 팔 강, 소드 버닝 소울 일, 콤보 인스팅트 일, 콤보 데스폴트 일, 파이널 어택 구. 아, 여기 진짜 자리가 정령 없으려나? 정령 없으려나? 딱 한 명 있는 자리 가가지고 한 명 있는 자리 가가지고 부탁해보자. 선생님.
아, 계셨군.
응? 아니에요. 저도 방금 온 거예요. 일쾌 부탁 좀 드리러. 뭐야, 갔어. 저기 선생님, 내 자리가 아닌데? 어, 가셨으니 감사히 먹겠습, 감사히 먹겠습니다. 예, 감사, 감사합니다. 아니야, 이거 내가 뺏은 게 아니야. 저분이 내가 먼저 온 줄 알고, 내가 먼저 온 줄 알고 간 거야. 귓말 십일 호 전차. 님, 여기 제 자리가 아니고 님이 먼저 오신 줄 알고, 아, 그냥 딴 자리 가려고요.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즐매하세요. 어? 이분 농장 찾아가지고 스카니아 하시면은 내가 선물 좀 드릴까? 스카니아 가가지고? 약간 그, 그런 거지. 약간 그 뭐냐, 버닝 서버에서 만난 유저가 알고 보니 스카니아 서버, 어? 고인물? 이러면서 자리 하나를 양보해줬더니 무슨 저기 연못에서 나온 산신령 마냥 선물을 주더라. 뭐 요, 요런 거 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 귓말 다시 보내보자. 전차님, 혹시 본섭이 어떻게 되시나요? 스카니아! 오! 스카니아! 혹시 스카니아 유니온이 몇이실까요? 오백도 안 돼요. <laughs> 야, 나 메리지 찾았다. 메리지 찾았다. 아싸, 선물 줘야지. 오, 나 메린이 발견했어. 티모 차수님, 아우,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움의 에르다스 이백 마리만 잡으면은 슥 스르륵. 이 사람은 근데 스틸하려고 온 것 같진 않아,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어? 이 직업은 무슨 직업이지? 어? 사냥 뭐 저거 뭐지? 화면이 왜 반으로 갈라지지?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화면 반으로 갈라지는 거 보고 살짝 야 저거 뭐, 뭐 어떤 멋진 직업이지? 이거 보려고 온 것 같아. 지금 저기 저 사람 저, 저, 저거 일반 공격으로 지금 뭐 하는 거야 저거 지금. 설마 하니 저 일반 공격이 뭐 야! 내가 이를 이렇게 일반 공격으로 사냥해도 너보단 잘 잡겠다 이런 말은 아닐 거 아니야. 이런 의미는 아닐 거 아니야. 선생님 저 이렇게 끝났어요. 와, 나는 진짜 오늘 착한 아델 두 명이나 만났어. 이분도 스카니아 서비인지 봐야지. 아! 대표 캐릭터 없음. 혹시 선생님 본서비 어디신가요? 유니온. 아우, 유니온 월립할 거야요. 어디로요 혹시? 베라로 오면 그나마 내가 선물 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직 안 정했는데. 오로라? 혹시 지금, 아, 저는 스카니아인데 아무 말도 없이 스틸하는 사람들한테 너무 많이 당해서 지금 딱 오늘 처음 뵌 거거든요. 스틸 안 하시는 분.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아서 선물이라도 좀 해드릴까 하는데. 지존잘리. 어... 히어로를 보고도 스틸을 안 하시다니 당신은, 아 뭐야, 당신은 천사십니다. 슥. 잘리님께 파워 엘릭서 백 개를 선물하였습니다. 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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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이 좋아가지고.